히트 히트! 네, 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이고요. 어, 전북 부안 격포항에서 민어 외수질 낚시를 나왔습니다. 어, 민어 낚시는 이 사실 이 외수질 낚시 자체는 뭐 제가 하는 장르는 아닙니다. 그냥 일 년에 뭐 한 번, 두 번 정도 이게 재미삼아 오는 장르인데, 어, 작년 시월달 이후로 이제 올해는 외수질 첫 출조입니다. 사실 지금 뭐 서해권 구월, 시월 가을 시즌 뭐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로 굉장히 핫하죠. 어, 그렇지만 이 가을 시즌에 뭐 정말 재밌는 낚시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그중 한 곳이 바로 이 격포항의 민어 낚시인데요. 뭐 매년 조황을 보면 이 가을 시즌 이제 구월, 시월경에 뭐 민어 마리수도 상당히 괜찮고 사이즈도 뭐 꽤 괜찮은 녀석들이 종종 보이는 정말 재밌는 시즌입니다. 자, 그런 만큼 오늘 저도 뭐 마리수도 마리수지만 어, 사이즈 좋은 녀석 어, 한 놈이라도 보는 것을 목표로 그렇게 낚시를 해볼 예정이고요. 자, 뭐 오랜만에 외수질 낚시하는 만큼 어, 조금 시작부터 좀 헤맸는데 좀 적응을 좀 하면서 어, 민어 얼굴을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질 받았는데 아마도 오늘 첫 민어가 아닐까 싶습니다.
한 마리 둘.
어우, 나이스! <laughs> 자, 오늘 자, 어렵게 첫 번째 민어 만났습니다. 자, 오랜만에 외수질 나와서 이 외수질 채비 적응을 못해서 한동안 좀 헤매다가 어, 그래도 어, 나름 좀 빠른 시간에 이렇게 민어 한 마리 봤습니다. 사이즈 육자 정도, 육자 중반 정도 되네요.
깜짝 놀래라. 어. 드랙 나가는데? 어, 뭐야, 다 히트야, 저 뒤에들 들들이? 오, 여기도 히트!
어우, 난리 났네.
히트!
오우.
오실 것 같은데요? <laughs> 바로?
아, 이럴 때가 제일 긴장되는데.
그죠? 네, 작아요, 제 거. 저기 뭐야? 왔어요?
에.
왔다, 왔다, 왔다. 히트!
아유, 그래도 순서대로 오긴 왔네요. 자, 오늘 뭐 민어 잡으러 간다고 하니까 그냥 가서 부세나 잡아오라 그랬는데 벌써 지금 부세 두 마리째 나오고 있습니다.
왔다.
자, 또 한 마리 히트 했는데 이번에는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민어 같은 느낌입니다. 일단 조금 너무 얌전한데? 아이고, 네. 오늘 사용 태클입니다. 어, 일단 뭐 메인으로는 그 레드마스터 투 옥토퍼스고요. 어, 사실 이거 문어 낚싯대인데 뭐 사실 이거 외수질 낚시 봉돌 사십 호, 오십 호 달고 하기 굉장히 적합한 로드라서 사실 이 로드 자체가 제가 뭐 문어 낚시 겸 외수질 낚시 같이 하려고 만든 이제 그런 로드인데 실제로 뭐 외수질 낚시에서도 상당히 쓸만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릴은 아부가르시아 네오 S 사 점대 릴이죠. 사 점대 릴이고 문어 낚싯대 쓰던 세팅인데 지금 원줄 이 호 감겨 있고 어, 외수질 낚시에서는 오늘 처음 써봅니다. 어, 십만 원 초반대 뭐 가성비 릴인데 오늘 뭐 외수질 낚시에서도 괜찮은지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어, 서브 태클은 여기 지금 넘버원 일 호 천프로님이 개발하신 아부가르시아 라이브마스터 로드고요. 어, 릴은 역시나 오 점대 릴에 지금 이 호 합사 그렇게 감았습니다. 어, 오늘 외수질 채비는 올해 이제 버클리에서 외수질 채비가 나왔죠. 어, 버클리 외수질 전용 채비에 어, 버클리 외수질 전용 바늘 이십이 호 어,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 시 좀 넘었고요. 네, 포인트 한 번 더 이동을 했습니다. 오늘 첫 포인트 그 위도 북쪽 편이죠. 식도 쪽 어초단지 쪽에서 뭐 어초를 뭐 정으로 타는 건 아니고 어초 사이사이 뭐 어초 사이드면 그런 식으로 낚시를 했었는데 어, 아침에 한 차례 좀 피딩 타임 있었습니다. 있었는데 저는 뭐 너무 오랜만에 외수질이고 이 외수질 채비에 대한 적응이 안 돼서 그런지 그 소중한 피딩 타임 때 뭐 별 소득 없이 지나가고 지금 배 전체적으로 민어가 좀 나왔는데 저는 아직 한 마리밖에 못 잡고 있습니다. 지금 포인트 한 번 더 이동해서 위도 서쪽 편으로 왔습니다. 여기도 역시 어초 쪽 그 사이드면으로 낚시를 할 예정이고요. 자, 이제 뭐 오랜만에 외수질 채비 좀 감 좀 잡은 것 같으니까 어, 이곳에서는 민어 마리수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작고요. 어, 이것도 민어가 아닌 것 같습니다.
아, 얘 뭐냐 너는. 아씨, 창피해. 어휴, 진짜. 돌격이네. 와, 씨, 광어다. <laughs> 이런, 씨. 아, 왜 맨날 잡던, 잡던 거 나왔어. 자, 오늘 좀 다른 거 잡으러 왔는데, 어, 맨날 잡던 거 또 잡았습니다. 어, 약 오 자 가까이 되는 광어고요. 입질이 뭐 처음부터 약간 좀 광어의 느낌이 좀 났죠.
어, 뭐야? 올리는데 뭐가 물었어.
참돔, 참돔. 감다가 물었죠.
예.
참돔.
오, 저, 저, 저.
아, 부세네. <laughs> 오씨, 뭐야. 오, 회수 중에 물었어.
얘, 얘, 얘도.
아니, 근데 얘는 사이즈가 좋아요.
어. 힘이, 힘이 쓰는데?
지금 일곱 바퀴 정도에서 물었어요. 감다가. 자, 지금 선장님이 채비 올리라고 해서 회수 중에 어, 릴링 하다가 물었습니다. 일단 사이즈는 좀 큰데 대충 릴링 거의 다섯 바퀴 이상, 한 다섯 바퀴 이상에서 물었는데 힘쓰는 거 봐서는 딱 꼬라지가 광어긴 한데.
광어 같은데? 딱 광어.
<laughs> 야, 광어가 리트리브에 문다고? 이 광어면 대광어다.
야. 쫓아오는 고기들이 많네.
볼까요?
그래서 순간적으로 쭉 차고 올라와 보니까
올리고 있는데 쭉 당겨가다, 이제. <laughs> 오, 사이즈 좋다.
대광어, 대광어.
와.
깨놨어요.
쟤 어딨어요? 전화 달라니까. 아, 그럼 들어오면 전화 달라니까 내가.
오! 오, 재밌으시겠다. <laughs>
아니, 광어는 많이 잡아봤잖아요.
아, 일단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맨날 잡는 거 말고. 와.
보인다.
진짜 커요, 진짜 커.
와.
와.
자, 한 번에 쭉 당겨.
와, 그다음에.
잠깐만요. 돌릴게.
쭉 한번 이쪽으로 끌어요.
그냥 대고 있으세요. 딱 대고 있으세요.
야오, 진짜 크다.
어휴, 야.
아, 참나. 자, 이 녀석이 격포까지 저를 따라왔습니다. 어, 이거 잡으러 온 게 아닌데 나오라 민어는 안 나오고 이렇게 광어만 나오고 있고요. 어, 칠자 충분히 되는 아주 사이즈 좋은 광어입니다. 칠자 조금 넘네. 칠십삼. 이건 민어 맞다. 아유.
아이고.
아유.
마들해야 돼.
아유, 이 민어 낚시가 제일 어렵네. 민어 낚시가 제일 어렵네. 자, 오늘 민어 오전에 하나 잡고 이제 오후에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. 사이즈는 뭐 사 자 중반 정도 되고요. 뭐 그래도 뭐 제법 이제 민어답게 힘을 써준 그런 녀석이었습니다.
어, 힘드네요.
자, 민어 하나 더 만난 것 같습니다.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어, 그래도 민어답게 힘을 쓰네요. 자, 뭐 사이즈는 좀 작지만 그래도 민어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. 자, 뭐 색이 아주 이쁜 민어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. 사이즈는 뭐 사십 정도 되겠네요.
자, 뭐 굉장히 좀 지루한 소강 상태가 있었는데, 아, 지금 오후 들어서 지금 민어가 갑자기 또 나와주기 시작을 합니다. 사이즈 뭐 오자 정도 될 것 같고요. 자, 오후에 또 이렇게 피딩 타임을 맞았습니다. 연이어서 한 마리 더 나왔고 거의 뭐 육자 가까이 되는 그런 민어입니다. 네, 이제 세 시 됐고요. 어, 이번 흘림 마지막으로 이제 입항을 합니다. 어, 보통 제가 낚시를 가면 이제 그날 하루 낚시를 하고 어, 거기에 대한 좀 내용을 공유해 드리는 편인데, 오늘은 낚시를 못했기 때문에 뭐 다른 말은 안 하겠습니다. 아, 다만 실패의 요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낚시 패턴이 어, 새벽에서 아침나절 피딩 타임이 있었고, 그 뒤에 좀 뜨문뜨문 나오는 소강 상태, 그리고 오후에 다시 짧은 피딩 타임 그렇게 됐었는데, 그 새벽 아침 피딩 타임 때 그때 제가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어, 입질은 몇 번 받았었는데 작년 생각에서 어, 전부 다 좀 빠른 후킹, 후킹 타이밍을 좀 빨리 가져가면서 뭐 여지없이 다 빠졌었고요. 그 이후로 그나마 잡은 녀석들은 어, 입질이 오고 이제 후킹 타이밍이 왔어도 한 번 더 먹였다가 챔질했을 때는 거의 실패 없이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일단 오늘 한정에서는 좀 빠른 챔질보다는 어, 조금 한 타임 더 먹이는 그런 챔질이 좀 더 효과적이었고요. 그 아침나절에 어, 조금 이제 생각을 잘 해서 좀 그런 식으로 낚시를 했다면 어, 민어를 몇 마리 더 볼 수 있었을 것 같은 그런 아쉬움이 듭니다. 자, 오늘 뭐 일 년 만에 이렇게 민어 낚시 왔습니다. 물론 뭐 마리수 사이즈 뭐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보는 이제 민어 얼굴에 굉장히 즐겁게 낚시를 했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촬영 군산권 이제 갑오징어 탐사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